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시술 도와드릴게요. 저는 디자이너 신우고요. 오늘 고객님 처음 멀리서 오셨죠? 네, 멀리서 오셨으니까 예쁘게 섬세하게 디자인을 해드릴게요. 처음 방문하셔가지고 카운셀링지 작성해 주셨어요. 오늘은 커트 시술을 하실 거고 최근에 컬러를 하셨네요. 컬러를 조금 밝게 이렇게 시술을 하신 것 같아요. 원하시는 분위기가 엘레강스하고 스타일리시한 거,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성스러운 느낌. 처음 오신 거니까 제가 조금만 전체적으로 컨설팅을 조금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고객님이 주는 이미지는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 스타일리시하면서 트렌디한 그런 느낌이 가미되기를 원하잖아요. 그 전체적인 커트 디자인 자체가 레이어드 컷으로 되어 있거든요. 레이어드 컷에서 여성스러움이 조금 배제가 되어 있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앞머리 느낌이 좀 볼륨을 조금 다운시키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두상의 단점들을 부각시키는 느낌이 좀 있고요. 컬러는 여성스러운 컬러의 느낌이긴 해요. 근데 피부톤하고 컬러톤이 비슷하다 보니까 이목구비에서 주는 주목을 줄 수 있는 인상을 좀 배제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뚜렷하게 해주면은 고객님이 원하는 엘레강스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 길이 자체도 지금 전체적으로 고객님의 이제 두상과 이제 얼굴형과 이제 목에 어깨 이런 걸 봤을 때 머리가 좀 긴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레이어가 있어도 전체적으로 그 전체적인 실루엣이 아래쪽으로 많이 이렇게 좀 퍼지는 듯한 느낌? 그러다 보면은 시선의 분산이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가기 때문에 고객님이 정작 살아야 될 탑 부분의 볼륨을 좀 다운시키는 느낌이 있거든요.
오, 맞아요.
그래서 맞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이제 레이어가 밑에만 이렇게 부각이 이제 쇄골 밑으로 조금 되다 보니까 머리가 더 날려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 균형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두상과 어깨, 목의 그 비율에 비해서 커트의 디자인 자체가 좀 아래로 쏠려 있어서 더 머리를 다운시키는 느낌. 그거를 좀 살짝 끌어올릴 수 있는 길이를 설정하자면은 지금의 길이보다는 전체적으로 한 10cm 정도 짧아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귀에 꽂았을 때 이 쇄골 느낌에서 안정적으로 뻗치는 그런 디자인, 그리고 그러다 보면 쇄골에서 턱선으로 가는 이 베이스에서 뻗치는 그런 텍스처가 있는 게 훨씬 더 얼굴형을 살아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또 힙해질 수도 있어요, 너무. 그러면 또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배제가 되잖아요. 그런 여성스러움을 가져갈 수 있는 느낌이 단이 짧아지는 포인트가 있는 게 좋거든요. 그게 앞머리. 그래서 제가 앞머리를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제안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그렇게 커트를 진행을 해드릴게요. 두상을 얼마만큼 이쁘게 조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얼굴형과 전체적으로 그런 손질이나 아까 3, 4개월의 유지 기간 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커트를 하거든요. 그거 대비 좀 최적의 커트 상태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얼굴을 감싸주는 이런 라인들이 훨씬 더 약간 여성스러우면서도 이런 텍스처들이 힙하게 연출돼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륨도 살고, 아까는 볼륨이 여기가 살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볼륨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오히려 더 소프트해졌죠. 그리고 볼륨이 여기가 살면서 이 레이어가 끌어주는 top 부분의 볼륨이 살면서 이제 측면이나 뒤에서 봤을 때도 예쁘게 얼굴형을 만들어줄 수 있고, 컬러는 이제 두 가지긴 해요. 그냥 고객님이 갖고 있는 이미지를 더 부각시키는 컬러를 하느냐, 고객님이 갖고 있는 이미지를 상대적으로 바꿔서 다른 이미지를 주느냐가 두 가지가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까 고객님이 갖고 있는 전체적으로 이목구비를 좀 뚜렷하고 피부톤을 훨씬 더 맑고 깨끗하게 하려고 하면은 쿨 계열이 좋긴 좋아요. 쿨 계열이 전체적으로 다크하면서 이목구비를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컬러가 주는 이미지도 있지만 커트로 저희가 좀 이제 힙하고 퓨어한 느낌을 커트로 표현을 했으니까 그냥 컬러는 고객님이 좋아하는 이런 웜 톤의 느낌을 약간의 조금 더 세련되게 바꿔주는 그런 느낌으로 하셔도 좋거든요. 오늘은 컬러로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예쁘고 여성스럽게 하는 그런 컬러를 제안해 드릴게요. 그 약간의 지금 붉은빛과 노란빛이 좀 섞여 있는 게 이제 뭐 봄으로 갔을 때는 훨씬 더 이뻐 보일 수 있는데 그 컬러를 조금만 제가 생각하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제 단점이 되는 컬러들을 죽이고 장점이 되는 컬러를 살려가지고 기존의 컬러가 오묘하면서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로 오늘 염색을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컬러 이쁘게 조합해서 해드릴게요. 네, 잠시만 계세요. 지금 눈썹이랑 조금 염색을 해서 그 피부톤을 좀 더 맑게 보일 수 있게끔 진행을 해드릴게요. 염색은 지금 다 발랐고요. 한 15분, 20분 있다가 테스트 보고 제가 마무리 해드릴게요. 잠시만 계세요. 제품 자체는 그 텍스처를 조금 표현하는 제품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폴리싱 오일이라고 해서 커트의 질감이나 훨씬 더 그런 날리는 커트선을 잡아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폴리싱 오일을 조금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밤 제품, 좀 더 이제 고체감이 있는 제품들을 같이 섞어서 발라주시면은 이런 텍스처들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feminine한 느낌에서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에서 약간 manish한 느낌으로 가는 느낌을 또 연출할 때는 좀 더 중성적인 텍스처가 보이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고객님이 원하는 엘레강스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 그러면 오일 베이스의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그냥 흘러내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좀 여성스럽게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오일 베이스의 제품으로 발라주시면 좋고요. 이런 텍스처들도 이렇게 그러면 이런 스타일은 가장 대중적이면서 레이어드 컷이지만 앞머리와 컬러와 그 질감을 표현해 가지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표현한 거고요. 고체감 있는 제품을 조금 발라가지고 끝쪽에 살짝 구겨서 텍스처를 좀 더 많이 만들어 주시고 귀에다 딱 꽂으신 다음에 이런 사이드 뱅과 히든 뱅, 잔머리 컷을 이용해서 좀 더 manish하고 캐주얼하면서 좀 더 퓨어한 느낌의 스타일을 두 가지로 연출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고객님의 두상도 커버가 됐고요. 오늘 디자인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멀리서 오셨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컨설팅을 해줬지만 고급스러움을 좀 넣어드리고 싶었고요. 두상의 단점을 커버해서 평소 3, 4개월의 커트 주기가 불편함이 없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드린 거거든요.
오히려 제가 연출한 것보다 집에 가서 연출했을 때가 훨씬 더 만족도가 크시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손질 하시다가 불편하시거나 좀 더 스타일에 관심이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그럼 열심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앳나운 대표원장 신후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앳나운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에는 더 많은 여러 지역에 있는 분들을 컨설팅을 하면서 섬세하고 아름답게 디자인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구독자와 조회수는 많이 나오진 않지만 저희 앳나운 디자이너들이 정말 감각 있고 실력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여러분들을 컨설팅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앳나운 유튜브나 앳나운 인스타그램, 앳나운, 앳나운플레이스 유선 문의를 통해 가지고 모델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앳나운은 2025년도에도 많은 분들을 디자인을 아름답게 섬세하게 훨씬 더 고객님들의 삶이 풍족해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앳나운 유튜브 관심 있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